윤지호가 나타나 금잔디를 도와준다. 점점 금잔디는 윤지호에게 빠져든다.
닭살도 났어 너.
선배, 고마워요. 도와줘서.
도와준 거 아니야.
고치방울 만한 기집애.
또 무슨 장난을 친 거야?
알면 또 가서 구해주게?
그쯤 해두지.
너야말로 왜 안 하던 참견이야?
여자애 하나를 상대로 이러는 거 우습고 유치해.
넌 걔가 여자애로 보이냐? 대드는 녀석은 밟아주는 게 내 룰인 거 몰라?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은 금잔디와 또 굴욕을 당하는 구준표.
가만히 당해주는 건 여기까지야. 네가 봤어? 내가 남자랑 자는 거. 아니, 손 잡는 거라도 봤어? 아직 첫 키스도 한번 못 해본 청정무구 순결한테. 너 또 이따위 더러운 장난치면 그땐 진짜 죽는다. 어?
니들 눈치 못 챘냐 아직? 그 기집애 아무래도 나한테 완전 꽂힌 것 같아.
단단히 착각하는 구준표.
좋아하는 남자한테 오해받는 게 싫으니까 제 발로 와서 청정이니 순결이니 떠들어댄 거 아닙니까는 말이지.
어? 어, 아저씨!
갑자기 잡혀와 이유도 모르게 화장을 당하는 금잔디. 혹시 윤
지우 선배?
돼. 이제부터 내 말만 잘 들으면 남들 없는 데선 이 준표님의 여친으로도 삼아줄 수 있단 말이지.
너 돌았구나. 당장 내 교복 갖고 와!